자, 오늘은 이제 레위기 십사 장 삼십삼 절에서 오십칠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제목은 모든 곳을 거룩하게. 예. 이제 지금 나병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나병에 대해서. 근데 이제 오늘은, 어, 이제 하다 하다, 이제 하다, 제가 표현을 좀 이렇게 하는데, 하다 하다, 이제 집에 대한 이야기. 이제 집에도 나병이 있을 수 있다. 이제 이게 나병이라는 표현을 썼지만 이게, 어, 나병이 아니고 이제 일종의 곰팡이균이죠. 악성 곰팡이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게 사람한테는 이제 피부병으로 이제 해당이 되는데, 이제 이 여기 이제 집이니까요. 이제 집에 곰팡이균이 이렇게 퍼지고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부정하다고 이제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제 나병이라는 표현 자체가 나병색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어, 이 나병이 가지고 있는 그 의미는 뭐냐면, 어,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심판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정하다, 이게 이제 부정하다는 이제 이 의미도 마찬가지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미워하시고 싫어하시고 심판하시는 부분, 이제 이런 부분인 거죠. 그래서 이 나병을 그래서 죄로, 어, 직결시켜서, 어, 그렇게 많이 해석을 하고 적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이 집에 대해서 이런 나병 색점, 이제 이런 그 악성 곰팡이균이 있는 거에 대해서, 어, 이제 경고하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지. 그래서 이제 여기 표가 나와 있는데, 여러분 나눠드린 그 교재에 보면은, 어, 이제, 이제 폐쇄, 만약에 이제 그 곰팡이균이 발견되면 이제 폐쇄해야 되는 거죠. 진단을 또 해가지고, 어, 악성이 나오면 완전히 그 집을 허물고, 음성이 나오면 이제 정결 예식을 치르고. 참고로 정결 예식 치를 때 그 사람한테 그 나병이 걸렸을 때는 이제 속죄의 제사가 제물이 바쳐지죠. 그런데 이제 이건 이제 집이잖아요, 집. 그래서 따로 속죄의 제물이나 이런 게 필요 없죠. 예. 그래서 속죄 제물이 드려지지는 않습니다. 예, 정결 예식은 있어요. 뭐 우슬초록 막 이렇게 해가지고 피, 이렇게 뿌리고 닦고 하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유보됐을 때는 잠시 폐쇄해가지고 다시 이 차 진단 들어가가지고 다시 검사하는 거죠. 그래서 악성이 나오면 그때 이제 완전히 이제 파괴하고 집을 허물고, 음성이 나오면 또 정결, 어, 예식을 치르고, 이렇게 해서 이제, 어, 그 집에 곰팡이균이 확산되는 것을 이제, 어, 방지하려고 한 것이죠. 어, 참고로 이런 이제 그 나병에 대해서, 이런 나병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여러분 그 번식, 그러니까 영향력, 그러니까 죄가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퍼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향력을 끼친다는 거죠. 영향력, 영향력을 끼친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철저하게 이것을 근절시키고 차단시키는 건데, 이걸 좀 뒤집으면 어, 이 신앙에 있어서도 중요한 게 뭐냐면 영향력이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죄가 어, 영향력을 끼치기 때문에 무서운 것처럼 신앙도 이 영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이, 이 나병과 지금 대척점에 있는 게 뭐냐면 거룩이거든요. 거룩과 정결. 어, 나병은 죄, 부정 이런 의미고, 이 대척점에 있는 게 이제 거룩이거든요. 거룩, 정결. 그러면 이제 결국 거룩이라고 했을 때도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거룩의 중요한 요소가 어, 영향력이에요. 그래서 제가 큐티 이제, 이제 하면서 제가 이제 느끼는 게 뭐냐면, 제가 녹음한 걸 들어보신 분은 이제, 이제 들으셨겠지만, 결국은 거룩이라고 했을 때는 나 홀로 좋은, 나 혼자 깨끗한 그런 게 아니라 어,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룩의 요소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분 참 거룩한 성도다, 저분 참 경건한 성도다 라고 했을 때는 그분이 개인적으로 기도생활, 말씀생활 잘한다는 의미를 넘어서 그가 공동체 안에서, 관계 속에서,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영향력을 끼치는, 어떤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음, 그런 모습이 있어질 때 그는 거룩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거룩하게, 모든 것을 거룩하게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 결국은 여러분의 모든 관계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거룩을 추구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집을 봐도 그래요. 제가 이제 제가 큐티를 하면서 느낀 건데, 어, 공간조차, 오늘 보세요. 공간조차 하나님이 거룩하게, 지금 철저하게 공간조차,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집조차 어, 거룩하게 만들고, 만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의도를 좀 볼 수가 있죠. 어, 여러분, 우리 집이 어떤 가치를 갖고 계세요? 내가 살고 있는 공간, 예, 단순하게 이게 제 어떤 어떤 이 뭐 집세가 오르고, 음, 땅값이 오르고 이런 어떤 그런 세상 기준에서의 집입니까? 아니면 공간입니까? 아니면 내가 살고 있는 공간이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거룩한 예배 처소입니까? 어떤 눈으로 우리 내가 살고 있는 공간 또 집을 바라보고 있는지도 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공부를 통해서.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묵상하면서 좀 드는 마음이, 어, 우리가 세상 사람들은 집에 대한 개념이 어떤 그게 이제 돈이 되는 거고 몇 평, 또 어떤 위치, 어, 뭐 역세권이냐 아니냐 이제 이런 것들을 그 집의 가치 기준으로 보지만, 성도는 내가 살고 있는 그 자리도 어때야 된다? 거룩해야 된다. 예, 이런 어, 거룩한 처소로서의 어떤 그 시야를 가지고 내가 살고 있는 집을 바라볼 수 있어야겠다. 그런 맥락에서 나눔, 나눔이나 적용점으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어, 그 이게 곰팡이잖아요. 악, 악성 곰팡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집을 점검하듯이, 집의 위생 상태를 점검하듯이 우리의 영적 상태를 점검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예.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어, 곰팡이가 있나 없나, 내 집에 더러운 게 있나 없나, 이거 부정한 게 있나 없나 살펴보는 것처럼 어, 집의 위생 상태뿐만이 아니라 내 집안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라. 우리 집안의 영적 상태를 점검해라. 그래서 제가 말을 그냥 붙였어요. 탐욕의 곰팡이가 있나, 응? 사치의 곰팡이가 있나, 쾌락의 곰팡이가 있나. 이런 게 우리 그 공간에, 응? 내가 살고 있는 집안에, 또 나의 심령 안에. 왜냐하면 우리도 우리, 우리 성도의 이 몸도 뭐예요? 공, 이 처소잖아요. 처소. 우리가 우리가 집이거든요. 내 안에 이런 곰팡이가 있나, 이런 거를 어, 살펴볼 필요가 있다. 점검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드는 생각에 세상과 똑같은 방법으로 어? 부정하, 부정하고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에, 합당하지 못한 방법으로 이렇게 뭐 예를, 예를 들어서 모든 사람들이 요즘에 집세 올리잖아요. 그렇죠? 다 집세를 올려요. 어, 어쩔 수 없죠. 왜냐하면 나도 은행 빚을 갚으려면 어, 집세를 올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모두가 다 그렇게 살아가지만 나는 탐욕의 곰팡이를 제거하고 어, 내가 조금 손해보고 내가 좀 더 희생하지만 어, 그렇게 세상과 다른 방법으로 그렇게 거룩을 추구하는 어? 어, 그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거룩은 영향력이라고. 어, 그런 선한 영향력을 끼, 끼치는 어, 그런 방법의 삶. 음. 어, 그것이 뭐, 뭐 집세뿐만이 아니라 어, 여러 가지 개인적인 어떤 뭐 쾌락의 곰팡이도 마찬가지죠. 모두가 다 그거 죄 아니라고 하고 어, 그런 행동에 대해서, 그런 죄에 대해서 어, 그냥 편하게 얘기하지만 나는 그걸 철저하게 끊어내고 어, 이런 어떤 하나님 앞에서의 아, 나, 내가 지금 근절해야 할 곰팡이가 뭔가. 그래서 제가 과감하게 무너뜨려야 할, 끊어야 할 곰팡이, 내 영혼의 곰팡이, 예, 그것이 무엇인지를 어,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오늘 그 큐티 그 순모임 하실 때 그런 거를 한번 좀 체크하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교재를 중, 중심으로 제가 좀 보겠습니다. 음, 교재를 중심으로 어, 말씀과 나눔, 여기 박스 안에 있는 거 보면 적은 누룩이 금세 반죽을 전부 부풀리듯 균은 순식간에 우리의 삶을, 지, 삶을 집어삼킵니다. 그렇죠? 적은 죄라도 쉽게 간과하지 말고 철저하게 제거하도록 노력해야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이죠.
이, 여러분 이게 제가 자주 인용했던 말인데 어, 작은 죄가 무서운 거예요. 제가 그 존 파이퍼 목사님 글 읽어드린 적 있죠? 기억나셔요? 그 존 파이퍼 목사님 글을 어, 그 하나님을 향한 굶주림 기억하실 텐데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자면, 하나님을 향한 가장 큰 걸림돌은 독이 아니다, 애플파이다. 천국을 사모하는 우리의 입맛을 버리게 하는 것은 악인의 잔치가 아니라 세상이라고 하는 탁자에서 쉬지 않고 야금야금 집어 먹는 것들이다. 이것은 외설적인 비디오가 아니라 우리가 매일, 황, 매일 밤 황금 시간대에 애청하는 어, 신변 잡기적인 프로그램이다. 이 우상숭배는 간파되기가 힘들고 치유되기도 너무 힘들다. 어, 평소 우리가 큰 문제 없이 즐기는 것들에 대하여 우리가 어, 깊이 젖어 있고 그런 것들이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을 어, 사라지게 한다는 것이다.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 갈망이 회복되지 않으면 우리의 영혼은 계속해서 병들어 갈 것이다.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 은혜를 향한 갈망, 이런 것이 회복되는 길은 삶의 사소한 부분에서부터 시작된다. 인터넷이나 우리가 쉽게 즐기는 다양한 즐거움에서부터 잠시 나를 분리시키고 하나님과의 교제의 기쁨, 말씀을 묵상하는 기쁨, 찬송하며 기도하는 기쁨, 그런 것들을 통해서 거기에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헌신할 수 있어야 한다. 네. 어, 사소한 일상부터 주님께 올려드려라. 네. 네. 이게, 이게 이제 제가 참 저한테 굉장히 그 마음 깊이 다가온 글이에요. 하나님을 향한 갈망. 아, 그래서 어, 여기 이, 이게 지금 아, 뭐 집에서까지 이런 어, 집에 곰팡이 근거까지 이렇게까지 그 얘기하느냐. 사실 이제 본문의 배경이 이 광야거든요. 광야에서 그 집이 없잖아요. 근데 천막 짓고 사는데 거기 곰팡이균 그거 뭐 그게 좀 합당하지 않는 이야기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본문 읽어보면 이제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까지 생각하면서 이제 이 계명을 준 거긴 합니다. 어쨌든 집안에서조차 이런 어, 곰팡이균도 철저하게 근절시키라는 이 부분을 통해서 사소한 일상에서 나의 삶의 그 사소한 일상에서부터 거룩해야 된다고 하는 이 부분을 어, 굉장히 강하게 우리에게 지금 도전하고 계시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예, 여기 이제 제가 늘 <laughs> 지금 반복해서 하는 말이지만 문제는 뭐냐면 문제는 문제를 문제로 알지 못하는 게 문제다. 예. 그러니까 이게 이게 문제인지 이게 문제가 아닌지를 분별하는 능력이 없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분별조차 못하는. 그래서 본문에서는 이제 이게 죄인지 부정한 건지 안 부정한 건지 이거를 분별하는 방법부터 이렇게 철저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을 통해서 이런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다 그게 괜찮다고 말하고 다 옳다고 말해도 성경의 기준을 가지고 성경이라고 하는 창문을 가지고 해석하고 아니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막 짬뽕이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신앙이 병들어가는 거죠.
제가 어떤 글을 읽다가 이런 글을 봤어요. 신앙이 병들면 나타나는 특징이 몇 가지가 있는데 평안이 사라지고요, 기쁨이 사라지고요, 그 마음의 우울과 좌절감이 넘쳐난대요. 어, 그래서 병들기 전에, 이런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어, 나를 빨리 살펴서 내 안에 있는 그 죄악들을 구석구석 청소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떤 글에 보니까. 어, 이거 보면서 요즘 어, 좀 그 제가 좀 아팠어서 그런지 좀 기쁨이 좀 사라진 것 같아요. 좀 평안도 좀 사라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단순하게 몸의 그 질병 때문에 제가 다운돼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청소해야 할 부분이 있다. 영적인 청소해야 할 부분이 있다. 구석구석 청소해야 할 부분이 있다. 어, 사소하지만 예, 이런 부분을 오늘 좀 체크하게 됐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혹시 순원들과 나누는데 요즘 기쁨이 사라지고 평안이 좀 사라지고 있는 어, 혹시 지체들이 있다면 청소해야 될 게 있다는 것을, 내 영혼에 청소가 있, 해야 될 부분이 있다는 것을 좀 도전하고 그 부분을 좀 나눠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일 번을 보면 가나안 땅에서 세울 집에서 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이 조치에 따라 이제 정결해야 하는데, 자, 제사장이 집에 생긴 색점을 보러 가기 전에 취할 조치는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제사장이 어, 그 곰팡이균을 보러 가기 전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집 다 비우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삼십육 절 읽어보시면 나와요. 예, 차, 읽진 않겠습니다. 어, 다 비우게 만드는 거죠. 왜요? 왜 다 꺼내게 만드는 거죠? 그게 이제 혹시라도 곰팡이, 악성 곰팡이균이면 이게 다 전, 전파가 되잖아요. 영향을 끼치잖아요. 그러니까 싹 다 비우게 해가지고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먼저 어, 다 꺼내라. 그 곰팡이 균의 확장을 막는 것입니다. 어, 제가 그 다 꺼내라. <laughs> 뭐 개인적인 이야기라 좀 부끄럽지만 이제 이사를 했거든요. 제가 이사를 했는데 어, 이사를 이제 뭐 이제 층만 바꾼 거지만 이제 이사를 하는데 이사하면서 다 꺼내잖아요. 다 꺼내고 그 냉장고도 다 꺼내고, 예. 예, 뭐 좀 아낀다고 아줌마를 안 부르고 이제 아내랑 저랑 둘이 이제 냉장고를 다 비우고 막 부엌을 다 청소했는데, 야, 이 이게 얼마나 그 안에 그 구석구석, 예, 이 청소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꺼내면 뭐가 될까요? 청소할 기회가 되더라고요. 다 꺼내면. 예. 그래서 어, 이게 제가 이제, 이제 좀 아이디어가 그냥 적용적으로 어, 우리 삶 속에 뭐 하나님이 주신 크고 작은 기회, 사인, 작은 사인에도 어, 다 꺼낼 필요가 있어요. 내 안에 있는 죄악들을 다 어, 끄집어내서 하나님 앞에 다 꺼낼 때 뭐가 되냐면 회개의 기회가 된다는 거예요. 회개의 기회. 예.
어, 이게 저 개인적으로는 어, 이제 작은 사인, 예, 크고 작은 작은 사인, 그 사인이라고 하는 게 저마다 느끼는 게 다르니까. 근데 작은 사인에도 민감하게 내 죄악들을 다 꺼낼 필요가 있습니다. 아, 목사님, 어, 뭐 다 그렇게 다 죄랑 연결시킬 필요가 있습니까? 근데 그게 청소의 기회가 된다니까요. 회개할 기회가 돼요. 예. 그러니까 예, 이게 어, 뭐 저 같은 경우도 아까 제 예화를 들었지만 이게 남들 보기에는 죄가 아니고 그거 굳이 그렇게 회개할 것도 아니지만 그 일로 인해서, 그 사인으로 인해서 크고 있던 죄 없던 죄 다 끄집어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나아가면 그게 내 영혼의 놀라운 청소의 기회가 된다. 나도 모르게 에, 그, 그, 저, 범하고 있었던 죄악들, 묵혀 있었던 죄악들이 끄집어지면서 이렇게 청소가 되는 일들. 그래서 이 시간 요 나눌 때 혹시 나눔하실 때 여기에 그 혹시 묵은 때 하나님이 주신 사인 앞에 나도 모르게 짚고 있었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그게 반복적으로 쌓여 있는, 그래서 죄인지도 모르고 넘어갔던 덮어놓고 있었던 것들, 어, 그런 것들이 무, 무엇이었는지 예, 다 하나님 앞에 좀 꺼내고 대청소, 영적 대청소의 그런 시간들을 한번 좀 가져보자. 예, 이런 이야기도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제 색점 때문에 이래 동안 집을 폐쇄한 후에 색점이 벽에 퍼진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하죠? 어, 삼십팔 절 사십이 절 읽어보면 나오지만 색점이 발한 그 돌 있죠. 그 돌. 그 돌을 빼냅니다. 그리고 그 주위에 있는 흙을 다 긁어서 빼요. 어, 그리고 네, 긁어낸 곳이 비어 있잖아요. 거기에 다른 돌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다른 흙을 이제 바르는 거죠. 그러니까 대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다시 돌을 닦아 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만 이렇게 긁어내서 흙 긁어내고 돌 빼고 그 닦아내서 다시 집어넣는 게 아니라 대체해가지고 예, 그 주위에 있는 흙까지 다 긁어내서 다 대체하는. 예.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죄라고 하는 건요, 어영부영 덮어놓고 그냥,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대체할 대체. 예. 어, 철저하게 그 부분을 끄집어내서 긁어내서 음, 대체해야 된다. 회개, 회개란 그런 거죠. 그래서 어, 이제 여기 나눔에도 나와 있지만 색점은 더 커지기 전에 그 부위를 모두 긁어내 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죄라는 것도 어, 이렇게 철저하게 어, 제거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하는 말이 그거예요. 내 삶을 더욱 정결하기 위해서 정돈하고 제거해야 할 습관의, 습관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내가 긁어내 버려야 할 습관들, 내가 그, 그 돌, 어, 제거해야 할 그 돌, 그 흙, 그런 것들, 그 죄악된 습관들을 어, 한번 좀 어, 나눠볼 수 있는 시간들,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무의식 속에 하는 행동들 있잖아요. 어떤 이제 집사님은 그 홈쇼핑하는 거, 어떤 분은 제가 들어보니까 이렇게 그 이렇게 인터넷 에스엔에스를 하는 거, 이런 게 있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뭐 다 그 문제 없다고 얘기하지만 그게 습관이 될 때, 예, 그게 우리 삶 속에 아주 그 독버섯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그 습관들, 하나님 앞에 내가 좀 제거해야 할 습관들, 예, 그런 것들 한번 나눠보셨으면 좋겠어요. 요때 이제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 말씀 인용 구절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래서 구습, 예, 옛사람의 어떤 그 습관을 따르는, 예, 그런 것에서부터 어, 그걸 다 긁어내고, 예, 제거하고 심령이 새롭게 돼야 된다는 거죠. 심령이. 그래서 어, 여러분 마음속에 성령으로 내가 지금 새로워지는, 예, 성령으로 내가 거룩한 성도의 삶으로 나아가는 이런 거룩한 습관, 예, 거룩한 습관을 좀 결단하는 시간. 그래서 뭐 제자 훈련하면 그런 거 해요. 이렇게, 어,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그래서 이제 옛 구습, 그다음에 뭐 새, 뭐 새로운 뭐 거룩한 습관, 예, 뭐 해가지고 내가 제거해야 할 구습 일, 이, 삼, 사, 어, 내가 거룩하게, 에, 습관 세워야 될 것들 일, 이, 삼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앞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적어내는 거죠. 어, 그리고 버려야 될 것 구습들 적어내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우리 순장님들부터 한번 고백하는 시간 가, 가지면 좋겠죠. 어, 내가 끊어내야 할 구습은 이런 게 있습니다. 뭐 저는 아, 이런 거 일 번, 이 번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내가 거룩한 습관은 이런, 이런 거 하고 싶습니다. 어, 같이 서로 위해서 기도해 주는 시간까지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번 제사장은 그 집에 색점이 재발했는지를 확인해야 한다고 그러죠. 예, 그래서 예, 재발이 무서워요. 재발. 예, 재발. 색점이 어, 재발한 거예요. 그렇게 긁어내고 돌까지 빼가지고 다른 돌 집어넣는데 재발한 거죠. 다시 색점이 발한 거예요. 그러면 아예 그 집을 헐어버립니다. 예, 대단하죠. 재발했다고 그냥 헐어버려요. 예, 성 밖에 버립니다. 이게 여러분 굉장한 거예요, 이게. 저는 이거 보면서 어떤 말씀 생각난 줄 아세요? 그 학사 에스라가 어, 이렇게 이제 포로 귀환했잖아요, 먼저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게 이제 왜 포로 생활했죠? 우상숭배했잖아요, 우상숭배. 그래서 그 어, 바벨론의 포로 그 칠십 년이라는 어마어마한 세월을 보냈잖아요. 근데 돌아왔는데 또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하고 애를 낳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에스라가 그 돌아왔을 때 그걸 보고 기가 막혀서 막 이 턱수염을 막 뽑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막 그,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에스라 앞에 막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와요. 그때 에스라가 뭐라고 하냐면 이혼을 시켜요. 아, 저는 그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거든요. 그 이혼을 시키고, 아니 그 애하고 아내가 있잖아요. 애까지 낳았거든요. 근데 그 애까지 싹 다 이렇게 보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게 비인간적이죠. 굉장히 비인간적이죠. 오늘 본문 보세요. 이게 그 집에 그 색점이 색, 곰팡이가 다시 있다고 그 집 전체를 헐어버리고 바깥에다 버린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비상식적이죠. 그러니까 이, 이게 얼마나 그 에스라도 마찬가지고 이게 이렇게까지, 예, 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게 비인간적이다. 비상식적이다. 이 정도예요. 비상식적이고 비인간적인 이런 면모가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그런데요, 이 레위기는 우리에게 이 부분을 통해서 죄에 대해서 너희가 어느 정도까지 죄와 싸워야 되는지, 어느 정도까지 죄에 대해서 너희들이 혐오하고 거기에서 경계해야 되는지를 아주 강력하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우리 너무 쉽게 쉽게, 너무 편하게, 너무 어, 그 부분에 있어서 너무 둔감하게 예, 죄를 쉽게 쉽게 벌컥벌컥 죄를 짓는, 네? 예, 그런 모습들이 우리 삶 속에 너무 많이 있다는 거죠. 아, 목사님, 우리는 신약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여러분, 구약의 하나님은 신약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참 이런 거 보면은 참, 예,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이해 못할 부분이죠. 어, 예, 우리 삶 속에 이렇게 이런 어떤 그 어, 정말 집 전체를 다 버려야 되는 이런 어떤 그 그런 결정적인 기도의 시간, 부흥회 같은, 영적인 부흥회 같은 어떤 금식과도 같은 이런 것들이 우리 삶 속에 좀 있을 필요가 있다. 좀 일종의 충격요법이죠. 충격요법. 예, 이런 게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 때로는 회개하지 않을 때 고난을 통해서 회개케 하시거든요. 그래서 어, 회개 자리로 우리를 불러오시기 전에 먼저 금식하며 어, 영적 대각성, 회개, 예, 이런 게 좀 분명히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 예, 사인을 주시기 전에. 자, 그리고 이제 그 집에 사는 사람은요, 어, 그 집만 허는 게 아니고 거기 살고 있었기 때문에 뭐도 해야 돼요. 그 사람 옷도 빨아야 됩니다. 예. 어, 그래서 예, 철저하게 죄로부터 정결. 예. 자, 여기 나눔 보실까요? 예, 일상 청소가 있고 완전히 뒤집는 대청소가 있듯이 우리도 우리의 정결함을 위해 하나님께 내 삶을 완전히 내어드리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집중적인 기도 시간, 말씀 시간, 예, 정해놓고 그렇게 그런 어, 시간을 하나님 앞에 좀 헌신하고 있는가. 음, 어, 그런 시간이 있다면 얘기해보고 그런 시간을 통해서 얻은 유익을 한번 나눠보자.
그래서 어, 그러니까 영적인 대청소, 영적인 대청소가 있는지를 물어보고 있어요. 어, 한번 어, 글쎄 뭐 이제 이게 좀 저희 교회도 그렇고 사실 이게 건강한 건 아닌데 기도원 같은 데를 이제 가끔씩 이렇게 가시는 권사님들이 계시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이 일종의 그런 거죠. 근데 지금 이제 전 참 아쉬운 게 우리 그 코로나 전에 우리가 이제 우리 교회 기도원에 금요 집회 끝나고도 올라가고 또 이렇게 이제 수요예배 끝나고 또 가기도 하고 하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좀 회복됐으면 좋겠다. 예, 그게 일종의 어, 그 대청소 같은 시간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게 좀 요즘, 요즘 오늘날 이 코로나 때문에 이런 게 많이 없죠. 아, 그래서 우리 수-, 개인적으로라도 어, 그런 영적 대청소의 날을 한번 좀 만들어 보자. 자, 색점을 정결케 한 집에서 색점이 재발하지 않으면 정결례를 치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재발 안 했으면은 이제 정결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의식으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로 어, 이제 예, 닦는 거죠. 거기에 대한 의미를 뭐 굳이 넣자면 뭐 우슬초는 뭐 정결을 뜻하고 홍색실은 생명의 피를 상징하고 뭐 이런 의미가 있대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이제 이 정결 예식을 통해서 어, 다시금 하나님 앞에 삶의 그 다시 회복되어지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어, 다시 회복되는 그런 의식을 치르는 거죠. 어, 자, 잡은 새를, 잡은 새의 피를 집에 몇 번 뿌려야 하며 살아있는 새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 잡은 새의 피는 집에 일곱 번 뿌리고 살아있는 새는 성 밖에, 성밖들에 놓아줍니다. 네, 이거는 이제 그냥 참 그렇다는 것만 알고 계시고요. 어, 뭐 일곱 번의 의미는 뭐 이렇게 뭐 창조의 날수고 안식일의 숫자고 그래서 완전함을 뜻한다 하면서 뭐 그 의미를 어, 나름대로 이렇게 지금 여기 보충 설명이 잘 나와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나눔 중심으로 하시면 좋겠고요. 어, 오염된 집을 정결케 하는 데는 하나님이 요구하신 예식이 필요했습니다. 죄를 그저 후회하고 끝내는 것이 회개가 아니고 어, 회개한, 그러니까 청소만 하고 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는 구체적인 정결 예식이 필요하듯이 회개도 어, 회개에 대한 행동이 필요하다. 나는 어떤 문제로 어, 죄에 대한 그 어떤 회복, 어, 올바른 회개를 내가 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이에요. 회개는 크게 지정의 세 영역이 있죠. 내가 죄인 것을 돌이킵니다라고 말만 하는 게 아니고 어, 마음으로 그것을 슬퍼하고 행동으로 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죠. 그게 회개죠. 그래서 어, 정결 예식을 치르는 것이 마치 이렇게 청소하고 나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하나님 앞으로 다시 나아가는 것처럼 회개도 어, 여러분 삶 속에 구체적인 열매가 있어야 되는 거죠. 예, 돌이킴이라고 하는 열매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회개한 것 중에서 행동까지 간 게 뭐가 있는지, 예, 보통 이 여기서 많이 끝나잖아요. 말만 하잖아요. 용서해 주시옵소서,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런데 여기서 끝난 거 말고 예, 마음의, 마음을 거쳐 행동까지 갔던 회개가 있었는지. 음, 제가 아는 권사님은 어, 참 이 그 술을, 술을 좋아하셨어요. 제가 아는 권사님. 그 권사님은 술을 좋아하셨는데 알죠, 그 죄라는 걸. 그래서 회개하셨어요. 근데 안 되는 거예요. 또 힘들고 스트레스 받으면 몰래 몰래 또 술을 드셨어요. 그런데 네, 어느 날 영적 대청소의 날이 있었고 하나님의 징계가 있었고 대청소의 날이 있었고, 그래서 회개하는 중에 마음에 하나님이 그걸 너무너무 싫어하신다는 게 마음으로 느껴져서 어, 그 다음에 이상하게 그 술만 보면 이 입맛이 떨어지는. 그래서 그 권사님은 지금까지도 술을 입에도 대지 않는, 네, 아주 가까운 제가 잘 아는 권사님 계시는데, 네, 여기 혹시 <laughs> 그런 권사님 안 계시죠? 네, 뭐 꼭 술 얘기가 아니어도 어? 제가 안수 집사님들 중에서도 이, 이 담배, 예, 아마 우리 제가 조사하면 우리 교구에 얼마나 나오실지 모르겠지만, 예? 이런 것들이 다 뭐예요? 지정의의 전인격적인 회개가 필요하다. 자, 여기까지. 어, 혹시 그 좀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네, 물론 이제 그것 때문에 실족하면 안 되겠지만 좀 디-, 디테일하게 우리가 회개할 부분들을 좀 같이 나누고 좀 서로를 위해서 좀 기도하고, 아, 저기 순원들한테 부끄러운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그런 것들 같이 나누고 고백하면서 회개할 때 더 큰 은혜가 임합니다. 자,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 네.